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요 컬러링북을 가지고 요 안에 있는 내용 중에서 오늘은 요 해바라기를 색칠해 볼게요. 발색을 얘는 사일사입니다.
귤색이죠.
사공구 개나리색입니다. 사공칠 번이에요. 노랑색입니다. 사공사 레몬색이에요. 브라운 계열 중에서는요, 사팔공입니다. 고동색입니다. 사칠육 번이에요. 어, 붉은빛이 도는 고동색이에요. 사칠팔입니다. 갈색입니다. 사팔칠 황갈색입니다. 팔삼 번입니다. 황토색이에요.
먼저 꽃잎 두 개 정도를 칠해보고 색을 선택할게요.
뒤에 있는 꽃잎들을 먼저
귤색으로 칠합니다. 겹친 어둠 해주고요. 밝은 색으로 다 덮어줍니다. 옆에도 해볼게요.
아, 여기서 한 가지가 더 있는 게 좋겠네요. 주황색입니다. 뒤에 겹쳐 있을 때는 여기 쏙 들어간 어둠이 있을 거예요. 요 꽃잎들 중에서 가장 어두운 부분 요런데 부채꼴 쏙쏙쏙만 해줍니다. 사일육 번이에요.
이렇게 세 가지를 골랐으면요.
중간색을 먼저 들어서요. 사일사 번이에요. 겹친 어둠을 먼저 해줍니다. 요 라인은 밝을 거여서 끝에, 끝에는 남겨요. 가운데로 볼록하게. 얘가 요렇게 생겼으면 어둠의 모양도 요런 모양. 티 나지 않게 밝음으로 다 덮어줍니다. 됐으면 마지막으로 어두운 색으로 여기 쏙쏙쏙 부채꼴을 한 번만 더 해줍니다. 요런 방법으로 뒤에 겹쳐있는 꽃잎들을 해줄 거예요.
귤색, 개나리색, 레몬색 세 가지로 앞에 있는 꽃잎들을 칠해 볼게요. 중간색을 먼저 들어서 이 라인은 밝으니까 남기고요. 여기 겹친 어둠부터 시작해서 비스듬한 방향으로 이 꽃잎의 모양을 칠해요. 있으면 레몬으로 다 덮어줍니다. 사공사 번이에요. 여기서 겹친 어둠이 있으면 아주 조금만 해주세요. 조금 좀 어우러질 정도. 자, 그러면 여기 앞에 있는 꽃잎에서 주름에 어둠이 있을 거예요. 주름의 어둠을 먼저 해주고요. 이 라인은 남길 거예요. 있으면 밝음으로 다 덮어줍니다. 어두운 색으로요. 주름의 뒤에를 겹친 어둠을 해주세요. 여기는 여기 씨앗들이랑 겹친 어둠. 그 다음에 요런 데 보면 요렇게 쏙쏙쏙 들어간 데가 있을 거예요. 자연스럽게 칠하던 색 중에서 가장 어두운 색으로 여기 좁은 공간을 다 채워줍니다. 공간이 좁으면 빛이 잘 들어갈 수가 없겠죠. 여러분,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음, 브라운 계열로
씨앗 쪽 해볼까요?
먼저 요 라인을 먼저, 얘는 사팔공입니다. 고동색으로요. 겹쳐있는 어둠을 먼저 해줄게요. 여기 지금 꽃잎의 뒤에 여기를 어둡게 겹친 어둠을 먼저 찾아줍니다.
얘는 사칠육 번이에요. 적갈색. 이걸로 가운데 어둠을 해줄게요. 연하게, 너무 진해지지 않게. 이 라인 쪽은 여기 황갈색으로 사팔칠로 다 덮어볼게요. 어떤 그림이든지 이렇게 선이 있다고 하면 요 선들하고는 따로따로 색을 칠해줘야 됩니다. 선이 있는데 그걸 무시하고 한꺼번에 다 통틀어서 칠하면 되게 그림이 이상해요. 여기는 더 밝음을 한번 써볼게요. 얘는 황토색이죠. 사팔삼입니다. 색 변화를 주는 거죠. 사칠팔 번입니다. 갈색으로요. 어둠보다 넓게 칠해줄게요. 음, 이렇게 해서 연하게 여러 번 칠하면 색들이 되게 막 살아나요. 그러니까 생기 있는 느낌이 나요. 그런데 처음부터 진하게 칠하면 그게 티가 너무 나서 다른 색이랑 섞이질 못해요. 나중에는 조금 진하게 칠해도 되죠. 밑색이 깔려 있으니까 진하게 해도 많이 티가 안 나거든요. 해바라기가 의외로 쉬워요. 기본적인 명암만 알면. 여기에서 어두운 색을 한 번 더 써볼게요. 꽃잎들은 밝고 여기는 어둡게 표현해야지 서로 되게 멋있어 보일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서요. 해바라기를 어, 간단하게 완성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기 초록잎 색칠하는 것도 올려볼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